자, 레이드 한번 가보겠습니다, 형님들. 피어 피어 아르피어. 또 이제 방송 보고 오겠죠. 오는 애들하고 거의 뭐 전투한다 생각하세요.
거의 미미.
에, 아르피어는 또 한 삼 일 동안 못 잡을 수도 있어요.
네, 자, 오시면 됩니다. 아르피어 자리로. 네, 칼 빼고 다 올라오세요.
Go 갑시다. 해왕이 돌렸고요.
냠냠님 뒤로.
해왕이
네. 해왕이
점사 점사 다이. 자, 그 다음 저 구운이 날렸고 조시커 갈게요.
조시커 보는 중.
조시커 날렸고 열두 시로 쭉 올라갈게요. 발목만 잡아주세요. 뒤쪽에서 구운이 발목 잡혔고 턴 돌았다. 칼 모으면 다이. 삼겹살 보면서 올라가면서 턴 돌았고 다이. 소월이 보면서 올라가면서 <laughs> 찍어 먹는 맛이 있네요.
이제 뒤에서 와요.
보는 중. 얌얌님 뒤로 빠지고, 저 어거미 보는 중.
괜찮습니다.
어거미, 어거미, 어거미 계속 보는 중.
읍진이 봤어요.
읍진이 턴 돌았고, 읍진이 턴 돌았고, 읍진이 날랐고.
자, 빅파이 보시면서 쭉 나오세요.
자, 쭉 나갈게요. 저 게일 들어왔고, 해왕이 보는 중.
옆에 발목 잡힌 애들.
해왕이 보는 중.
여기
오케이, 해왕이 봤어요. 해왕이 턴.
해왕이 발 계속 잡고 턴 돌고 있고,
김치러 김치러 김치러
해왕이 다이.
해왕이 다이. 자, 위로 올라갈게요.
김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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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한 시 김치러 열한 시.
위로 올라가면서 아무나 발목만 잡으세요.
오케이. 빅파이 보는 중 저는.
조시커 턴.
가오님 독 좀 풀어주세요.
네.
저 빅파이 보는 중. 빅파이.
김치럽 있다. 김치럽. 김치럽.
가운데 맙, 김치럽, 가운데 김치럽 다이.
턴 돌았다. 김치럽 다이. <laughs> 위쪽에 구운이 구운이 구운이
구운이 보는 중.
아, 불쌍해.
칼 풀고 열두 시로 올릴게요, 애들.
다섯 글자. 네, 올릴게요. 자, 다섯 글자.
오케이, go go.
다섯 글자 보면서 들어가는 중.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뒤에 보조 맞춰가면서.
자, 쭉 올라오세요. 오케이. 자, 가로 파고 들어왔고
자, 가로 봤습니다. 가로 봤습니다. 소월이 끝까지 보는 중.
기술자 공복엔 소매.
소월이 끝까지 보는 중.
레드 삼겹살
자, 가운데 낀 거 삼겹살 다이.
네, 자, 올라갈게요.
자, 구운이 보는 중.
우리도 구운이 보면서 갑니다.
후턴 후턴.
구운이, 구운이, 구운이.
구운이 턴.
구운이 턴던 다이.
다이.
자, 시트, 시떼기, 시떼기.
잔바리들 하나씩. 떼기 날렸고 조시커 날렸고 아홉 시 쪽.
자, 위에 빅파이 다 날랐어요. 루카와, 아홉 시 쪽에 루카와, 루카와 보는 중.
아홉 시 쪽.
턴동거.
다이. 갈게요. Go go.
네.
아홉 시 쪽에서 갈게요. Go.
공목의 소맥 볼게요. 공목의 소맥.
공복의 소매.
턴 돌았고.
소맥 턴. 칼 한 마리씩 모으세요. 다이. 자, 어거미. 어거미.
어거미. 어거미 보는 중.
어거미.
Moving, moving, moving.
자, 앞쪽에 다시.
아래로 조금씩 빠지면서 빠지면서.
자, 가로 들어온 거 가로 go.
가루고.
가로 go go. 해왕이로 볼게요. 빠지고. 자, 소월이 보고. 제일 앞에 있는 놈들만 바로 칼 바꿔가지고 찍으시면, 찍으시면 돼요. 어거미 들어온 거. 어거미 열두 시. 어거미 턴. 다이. 자, 계속 밀면서 가세요.
가로 돌아왔어요. 가로.
오케이, 가로 보고. 열두 시에 가로. 열두 시에 게일 들어간 가로.
가로 게일.
가로 게일 중.
계속 밀면서 들어오세요.
네, 쭉 밀고, 밀고 갈게요. 밀고 갈게요. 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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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로.
안으로 들어온 거.
가로 턴 돌아왔고,
동그란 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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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벨.
자, 다음 해왕이.
가로 날랐고, 해왕이.
해왕이.
해왕이 보는 중.
자, 다음 도훈이.
짜빌등, 짜빌등.
날렸고, 또 두 글자, 대만 두 글자.
가운데 낀 거, 대만.
날렸고, 열두 시로 쭉쭉. 열두 시에 다시 가로.
가로 다시 왔어요. 가로 게일 중. 앞으로 볼게요. 앞으로.
앞으로 보면서 날렸고.
앞에.
자, 소월이 봤어요. 소월이 보면서 올라가면서,
올라갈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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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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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왕이 보면서 올라갈게요.
오케이. 가로 보면서 다시 가로. 열두 시 가로. 게일
열한 시
가로, 가로 다시 가,
들어갔고
김치럽 턴.
가로 게일.
김치럽 턴.
날렸고. 자, 다음 이제 공공의 소매. 공공의 소매 턴 돌렸어요.
공공의 소맹.
턴 돌아간 거 보세요. 열두 시. 다이.
바이.
자, 대만 놈 하나. 열두 시로 올라가면서 원클릭 돌았다. 원클릭. 날렸고, 삼겹살 들어왔다. 삼겹살. 삼겹살. 날렸고, 로이스.
날라고.
로이스 다이.
로이스.
자, 이거미. 어거미.
원투리.
자, 열두 시에 가로 봐주면서 가로 턴 돌았다.
바로 게일.
가로 턴, 게일 들어왔어요.
가로 턴.
가로 게일.
다이. 됐고.
바이.
자, 어거미.
이.
자, 김치로 받고, 유엔스 오 단 날렸고.
날랐고, 날랐고, 다 날랐어요. 다 배려했어요.
자, 형님들 전창했다 키키키 한번 쓰세요.
<laughs>
<laughs> 전창했다 키키키 한번 쓰세요. 자, 다같이 전창했다 키키키 써버리세요 그냥.
가루 지금 한 다섯 번 죽었네요. 가루.
애들 오면 바로 얘기해주시고 끌고 올라갈 거예요. 내려가든지.
열두 시에, 열두 시에 모여있어요.
컷!
어, 다행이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커츠 한번 잡아볼게요, 형님들. 어, 지금 커츠 잡는데 얘만 지금 사 일째인데 아직도 안 잡히고 있어요. 불멸의 커츠라고 하죠.
그렇지 않.
요거 커츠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커츠를 잡냐고요? 이따가 두 시에 여왕개미 뜨는데 그때까지 혈원분들 다 도망갈까봐 그냥 못 잡는 거 알면서 잡아보고 있어요.
애들 다시 왔어요.
그래요. 정신 집중.
법사님들 살짝 여섯 시로 빠져주시고, 가오 힐 밀어주면서, 가오 힐 밀고 있어야 돼요.
자, 바로. 자, 가로 점사. 자, 가로 점사.
요정들 탭으로 앞에 것들만 날려요. 앞에 것, 가오 앞에 것만.
저희, 저희 격수님들 위쪽으로 빠져서, 빠져서 뒤치기 해주세요.
오케이.
스턴 걸리니까 됐습니다. 자리 다시 잡아주시고.
뭐, 시간이 안 되네. 그거 잡아.
애들 다시 왔어요. 법사님들 살짝 여섯 시. 가오 힐 밀어주시고. 가오 힐.
잠깐만. 요정도 가로 점사.
바로만 펴주세요, 탭들은.
김치다 있네요, 김치다.
바로 다이.
저희 기사분들 뒤쪽으로 들어가는 게 좋아요.
자, 김치가. 아이.
스턴 안 걸리는 게 중요해요.
우리, 우리 법사 쪽으로 빼. 나머지들.
김치럭, 김치럭.
오케이.
김치럭 저기 들어갔고.
제발, 오케이.
김 빼고. 조시커 들어온 거 볼게요. 조시커 들어온 거. 병장개미, 가운데 병장개미.
커츠까지 가지 마세요. 가운데 힐, 가오 힐, 가오 힐.
자, 와가지고 학살당하고 하네요.
제자리, 제자리.
자살특공대요, 뭐야? 쟤들 뭔가요? 자살특공대인가요?
왔어요.
어때요?
내려와요. 내려와요.
여기
가오 힐 좀 밀어주세요.
들어올 거예요, 아마 턴 맞으러.
빨리.
바로 들어왔어요. 가루만 택기 찍어서 가루만, 가루만 땡겨줘요. 요정분들. 평타만 걸어도 돼. 어, 저러다 죽어. 턴 돌아갔다.
오케이, 지금 죽이면 돼.
커츠 주변에 붙지 마요, 요정들은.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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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멀리서 바람에 박힌 턴 도는 애들, 이런 애들 잘라버려요.
제주김치부터 들어가, 들어가. 쭉.
자, 데크에서 내려오는 거 조시커. 조시커 보세요.
로이스.
가루 다시 보고. 나머지 요정분들 가루 보고.
아무령 다이 아니구나.
길 막은 거 조시커, 조시커.
김치다.
가루, 가루, 가루.
김치다 다이.
조시커 끝까지.
가루 계속 땡겨요, 가루.
네, 가루.
병정개미.
가루 베르. 열두 시 쪽 살짝 돌아서, 살짝
턴 맞고 도는 거 저런 것들.
네.
돌아서.
오케이.
병정개미 날랐고.
다 날렸어요, 형님들.
짱, 짱깨.
자리 잡으시고.
저도 왔어요.
첫성 베르, 그렇지.
가루.
애들 열두 시에 왔어요.
네.
가오정 김치 힐 좀 계속 밀어주시고.
가오 힐 밀어주세요. 가오 힐. 가오 힐. 파티 안 되는 법사님들도 가오 찍고 전에 힐 좀 밀어주세요. 만피.
자, 성관리님,
바로 턴 돌았다,
만피, 만피 유지하고
성관리.
지금.
있어요. 아로몽님 아웃. 바로
성관님,
가루 게일.
지원해주세요.
나랑, 어, 나랑
바로.
가루 게일 중.
김치럭, 김치럭,
가루 게일 중.
지원, 지원.
김치럭 같이 봐요.
네.
하루님. 짜사님도 김치럭, 선동거.
가루 계속, 가루 계속.
바로 다이.
비즈니스님, 비즈.
건들님들은 가오님 쪽으로 붙지 마세요.
자, 나 병정개미 본다. 병정개미.
우리 조시커 보면, 조시커 턴 돌았어요.
조시코 다이.
바이.
됐어요. 다시 자리 잡고.
바이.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자, 다시 자리.
이렇게 커츠를 사 일간 못 잡았습니다, 형님들. 저쪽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키우님 아웃.
지금 이 커츠는 사 일 묵은 커츠예요.
지원.
자, 형님들, 그 법사분들 빼고 다 올베르.
요정님들 가오 힐 좀 밀어주세요.
법사분들 빼고 올베르. 자, 저 베르 할게요. 법사분들 타이밍 맞춰가지고 베르 할 준비하세요.
네. 하나, 둘, 셋.
자, 지금 베르 형님들 베르.
땡. 안 돼요.
어, 빡세게 싸웠네요. 열심히 죽이고 열심히 죽었습니다. 자, 어쨌든 우리 같은 서버에 데몬 구 서버에 우리 형님들 고생들 하셨고 아주 잘 싸웠습니다. 바람직해요. 이것이 진정한 라인의 삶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길 때는 빡세게 이기고 안 될 것 같으면은 빠르게 손절해주는 것도 하나의 답이 될 것 같다.